Hi, how are you? <laughs> How are you보다는 그냥 How have you been doing이 나을 것 같기도 하네. 공부 열심히 하고 study hard. <laughs> K 후원자. <laughs> 안녕하세요. 과장, 부장, 사장, 회장, 그 위에 스텔라장. 굿네이버스 요원 스텔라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지막에 하사받은 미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스텔라장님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아동 1:1 결연 후원자 편지 번역입니다.
자신은 없지만 열심히 할 거예요. 해외 아동 1:1 결연 캠페인은 후원자와 결연 아동이 1대1로 연결이 돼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편지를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쓰는 언어가 달라서 뭔가 장벽이 있을 수 있잖아요. I'm your pen, 이렇게 펜? 네, 이라는 굿네이버스 번역 봉사자들을 통해서 번역돼서 전달이 된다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 1일 번역 봉사에 도전을 해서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 굿네이버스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직접적인 유대관계를 쌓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편지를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누군가가 쓴 편지를 이 마음이 잘 전달이 되어야 하니까 책임감을 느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 우체통에 제가 오늘 번역할 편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사장님 번역이 기다리는 편지가 너무 많아서 그중에 세 가지 편지를 선별했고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18세 딸 생일. 이거 뭔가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18세를 맞은 딸의 생일인 것 같은 느낌. 힌트를 좀만 주실 수 있어요?
성대모사도 되게 많이 잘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있네요. 편지할게요. 내일 또 만나지만 돌아온 길은 언제나 아쉽기만 해. <laughs>
봉투를 열어보시면 있으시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생일 편지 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1년 후원을 시작한 후원자. 생일을 맞은 방글라데시 아동에게 보내는 편지. 후원을 하게 된 이유. 아이들이 한 끼라도 더 먹고 한 글자라도 더 배우고 조금이라도 더 따뜻한 옷을 입길 바라서. 또 제가 굿네이버스 후원을 2021년에 시작을 했거든요. 이분이 좀 마음이 가네요. 그리고 또 생일이잖아요. 많은 사람이 축하해 줄수록 좋은 거니까 후원자님의 축하에다가 저의 축하까지 담아서 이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어떻게 번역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여쭤보려고 이 전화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 사실 이거 보고 조금 기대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거 쓰는 건가 했는데 근데 네, 소품이었던 걸로. 그러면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어떡해. 떨리네. 어머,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96년생 한아윤이라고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혹시 쓰세요?
일하면서 좀 힘들 때가 있는데 그 후원 아동한테 편지를 쓰면 좀 힘나는 게 있더라고요.
오, 너무 좋다.
그래서 그 아이도 좀 받았을 때 힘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답장이 왔을 때 그럴 때도 혹시 힘이 많이 되나요?
네. 네, 너무 귀여워요.
<laughs> 뭐 어떤 내용이 주로 와요?
자기네 나라 국화 얘기해 줄 때도 있고 오늘은 학교에서 뭘 배웠다라는 내용도 있고 너무 귀여워요.
나중에 만나게 된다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훌륭하지 않더라도 그냥 본인의 몫을 잘 하고 여러 사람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열심히 이 따뜻한 마음을 잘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술타나 악테르. 안녕, 어떻게 지내고 있니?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우리나라는 5월 5일에 어린이날이라는 날이 있어. 어린이들에게 아주 행복한 날인데 너에게도 알려주고 싶어. 너도 행복한 5월 보내길 기도할게. 밥 잘 챙겨 먹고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
편지를 읽어보셨는데 어떤 마음?
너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것 같아요. 좋은 어른으로 자랐으면 하는 마음이 공부 열심히 하고 <laughs> K 후원자. <laughs> 저는 이 뉘앙스를 해치지 않고 최대한 친근하게 잘 해볼게요. 술타나 아크테르 10살인 어린이, 방글라데시에 이 친구가 살고 있는데 거기 현지에서 또 영어에서 현지어로 번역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근데 편지 번역에 가이드가 있다고요? 아동이 상처받을 수 있는 말, 아동을 불쌍하게 여기는 말은 번역을 생략하거나 의역해주세요. 하지만 그런 건 여기 없습니다. 강한 정치, 종교적 신념이 써져 있다면 번역을 생략하거나 의역해주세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후원금 금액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번역을 생략하거나 의역해주세요. 그것도 없습니다. 기약이 없는 구체적인 약속이나 다짐은 의역해주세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모든 가이드라인을 너무 완벽하게 지킨 좋은 편지의 예시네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술타나 아크테르. 안녕, 어떻게 지내고 있니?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요? Hi, how are you? <laughs> 어떻게 지내고 있니는 how are you보다는 그냥 how have you been doing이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생일이었으니까 그러면 happy belated birthday.
Happy belated
번역자의 권한으로 막 smile 같은 거를 그냥 쓰고 있는데 <laughs> 괜찮겠죠? 밥 잘 챙겨 먹고 eat well, 공부 열심히 하고 study hard. <laughs> 되게 엄마 같은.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오케이. 뭐 되게 멀리서도 나를 이렇게 응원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고 느낄 것 같고요. 이 편지를 받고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의 바람을 같이 적어보았습니다. 좀 더 뭔가 멋진 말이 있을 것 같은데. Hi, how have you been doing? Happy belated birthday. What did you do for your birthday? I hope that you will also spend a delightful month of May. Take care, be healthy, eat well, study hard, have fun with your friends, and always be happy. Sincerely yours, 아윤. 이 편지는 또 다행히도 검수 과정을 거쳐서 한아윤 후원자님의 결연 아동에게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의 번역으로 결연 아동에게 후원자님의 마음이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약간 좀 욕심이 났어요. 영어를 더 잘하고 싶다. 이거보다 멋진 문장이 있을 것 같은데 왜 계속 나는 happy birthday밖에 쓰지 못하지? <laughs> 이러면서 많은 능력자분들이 이거를 계속 해주고 계셨을 거고, 이 영상을 통해서 1대1 해외 아동 결연 후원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시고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을 이렇게 뜻깊은 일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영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 혹시 또 번역을 하게 된다면 더 좋은 퀄리티의 번역으로 <laughs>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소란스러운 콜라보 오늘 미션 완료입니다. Dear Sultana and Ayun, this is my song called I Can Do This Every Day, and I hope this will also bring you joy and happiness in your daily life. Thank you. Waking up in the morning, sun is up, vitamin D and mouthful of Listerine. My gosh, what's happening? Eating up bowl of cornflakes, sunny side up, eggs on my plate, and I'll do the dishes right away. What a great way to start a day. I feel like, ooh, I feel like brand new, new. I feel I can do. I feel like I can do. I can do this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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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